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하고 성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감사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행복은 자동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나아가는 길 속에, 행하는 일들 속에 하나님이 성공적인 은혜의 열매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는 평소에 얼마나 감사를 많이 하며 내가 살아왔는가? 아니면 불평을 많이 하며 살아왔는지 이 시간에 모두가 다 대답합니다. 대답합니다. 나는 감사하며 많이 살아왔는지, 불평하며 많이 살아왔는지. 제가 시작 그러면 내가 감사하며 살아왔다면 감사, 불평하며 살아왔다면 불평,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시작, 불평. 아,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어려요. 저는 뭐 했어요? 불평. 그래요. 정말 감사하는 사람이 더 많을까? 불평하는 사람이 더 많을까? 우리에게 주어진 24시간을 정말 풍성한 감사로 내가 살아가고 또 살아왔는지, 아니면 불평과 원망과 짜증과 이런 것으로 살아왔는지. 많이 저도 어제 이 메시지를 정리하면서 보니까 아, 감사보다도 훨씬 불평이 많았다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참 고백하고 죄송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누가복음 17장을 보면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조금 몇 절 되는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쭉 읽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 그렇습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10명의 한센병, 나병 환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10명이 다 이 한센병에서 고침을 받는다는 것은 이건 정말 상상하지 못, 요즘은 이제 약물을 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또 예방하고 또 발병을 했을지라도 워낙 약이 좋으니까 이렇게 또 유지하고 고침을 받습니다만, 예수님 당시에는, 아니 저도 어릴 때 보면은요, 이 한센병 환자들은 격리 수용되기도 하고 마을 한쪽 구석에 있다 할지라도 모두가 다 멀리했던, 그래서 이게 고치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이분들이 고침을 받은 거예요. 깨끗하게 고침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10명 중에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이렇게 표시를 한 사람은 몇 사람이라고요? 한 사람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야, 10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그 아홉은 어디 가고 너 혼자냐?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땅 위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사는 것보다도 뭐 하면서 불평하면서 불만족 속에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감사가 좋다는 것은 우리가 알지만은 실제 우리 삶을 들여다보면 감사가 메말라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는데요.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이 어떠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어려운 일도 많았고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이런 일들도 너무 많았잖아요. 몸도 아프기도 하고 왜 이놈의 기침은 떠나지도 않는지 그런 생각 들기도 하고, 여러분 마음도 지치고 마음도 이게 뭐 걷잡을 수 없고 불안하고 이 평안이 없고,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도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온화하고 정말 사랑이 넘치고 행복의 발전소요 보금자리 같은 그런 가정이 되지 못한 그런 안타까운 부모를 보면서 우리가 힘들어하고, 내가 일하고 있는 손을 대고 있는 모든 일들도 그냥 형통하게 아름답게 풀려가고 이게 진행되어지고 열매를 맺고 그러면 되는데 그러지 못한 가운데 우리가 한 해를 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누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많았는데도 뭔 추수감사하고 뭔 자꾸 감사라고 그러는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내 삶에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신앙인이, 그 감사가 진짜 감사이고 성숙한 신앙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문제가 없는 곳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여기 여러분 다 계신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든 뭐 부유한 가정이든 가난한 가정이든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남자든 여자든 취업을 했어도 별로 감사가 없고 취업을 못했는데도 감사는 없고 그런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감사하며 살아야 될 사람들입니다만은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문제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저런 문제와 부딪히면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문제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하면 매사는 불평 원망거리로 가득 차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두세 가지로 불평했는데 계속 불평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현재 지족하지 못하고 여러분 탓을 남에게 돌리고 그러면 불평과 원망거리 이 거리는 계속해서 이게 막 그냥 막 폭발하는 거예요. 폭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평과 염려에 많이 노출되어서 살아가면 우리의 미래는 캄캄하고 절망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염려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나온다고요? 365번 나온대요. 365일 우연일치인지 모르지만 365일 매일매일 염려하고 걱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이렇게 사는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 있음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길이 보이는 거예요. 남이 못 본 것을 내가 보게 되어져 있고 마음이 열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멀리 보지 못했던 우리의 눈이 이게 열리기 시작하고 넓게 보이고 멀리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깨달지 못했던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어둠 속에서 빛이 보이고 절망 속에서 소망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위기 앞에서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위기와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뭔가 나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냥 기도하시고 힘든 상황에서도 감사하시고 내 몸이 지치고 많이 아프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막 면역력이 이게 막 회복되어지고 충족되어서 이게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여러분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이런 고통이, 이런 문제가 왜 나만 나에게 계속되고 왜 그러냐 생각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염려하고 근심, 걱정하게 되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중에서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삶에 새로운 변화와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내 인생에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감사하는 것. 두 번째, 이미 받은 것을 헤아려 보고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게 없는 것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게 없는 것. 그러면 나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요것도 없고 모든 것이 없구나. 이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게 있는 것, 하나님이 주신 것, 여러분 작은 것일지라도 남들이 보기에는 하찮은 것일지라도 아름다운 가족들을 내게 허락해 주시고 이 행복한 가정을 주셨고 가족들 모두가 열악한 환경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있는 것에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여러분 감사할 수 있다면 그 가정은 소망이 있는 겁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 이미 받은 것에 내가 감사하면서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오늘 내가 눈을 뜨게 된 것도 감사하고 오늘 이 가을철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한가족 예배 같이 드리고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게 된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는 꿈이 있고 소망이 있고 우리의 젊음이 있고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러잖아요. 내 나이가 어때서 그런 것도 유행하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그 하나님 나라가 보장되어 있고 외롭지 않고 쓸쓸하지 않고 여러분 우리가 절망적이지 않고 하나님 안의 소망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여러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감사를 많이 우리가 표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지난주에도 얘기했죠. 기도할 때 무슨 기도를 많이 드리라고요? 감사의 기도를 내가 많이 드리는 겁니다.
뭐 이것저것 필요합니다. 그것도 다 구해야 됩니다. 그거는 뒤에. 내 있어야 될 것, 내 필요한 것, 내 사정 형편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이런 거 이렇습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되게 하시고 이루어 주시고 역사하시고 기도하고. 그래 감사의 기도. 이미 주신 것에 감사하고 이미 허락하신 가족들에게 감사하고 교회 생활에 감사하고 이 땅에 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하고 선생님께 감사하고 야 친구들아 고맙다 그러고요. 그러면 막 밥도 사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미 받은 것을 헤아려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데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걸 여러분 라틴어로 coram Deo라고 그래요. Coram Deo. Coram이라는 말은 앞에서, Deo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그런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Coram이라는 말은 하나님 그 앞이라는 단어인데 그건 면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얼굴 앞에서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은요, 이 감사라는 단어하고 이 찬송이라는 단어가 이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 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찬양과 찬송이 감사라는 단어와 같이 쓰여지고 있는 겁니다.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감사하고 여호와께 감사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라. 모든 세계의 만민들아 여호와를 찬송하고 감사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왜 감사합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계시고, 내 모든 상황을 잘 살펴보시고, 우리의 미래와 모든 것을 보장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감사와 이 찬양, 이건 예배라는 단어와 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감사가 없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기뻐 찬송함이 없지, 이런 어떤 송축함이 없는 예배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편 69편 30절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31절입니다. 시작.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하나님 저 이런 부족합니다. 불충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많은데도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이렇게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이런 부분 우리가 고백하고 참회하고 하나님 앞에 고하잖아요. 그것과 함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함에 이 주시는 그 어떤 확신의 은혜, 그 감사, 기쁨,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예배자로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엄청난 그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감사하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런 찬양과 감사로 예배하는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소, 뿔이 있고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큰 놈이죠. 드림보다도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함으로 주님을 찬양함으로 주님을 기뻐함으로 오늘도 우리가 이 예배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편 이 117편은요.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어떤 장일까요? 짧은 장입니다. 장. 성경이 1189장으로 되어 있는데 신구약 66권이에요. 외울 필요는 없어요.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도 가장 긴 장은 몇 장이에요? 예, 119편입니다. 시편 119. 근데 가장 짧은 거는 그 앞에 있는 117편입니다. 간단하죠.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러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지금 이 1절의 말씀 안에 누가 들어있는 거예요? 나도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요. 너희 모든 나라들아, 너희 모든 백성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랬는데 그 가운데는 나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그런 거예요. 성경을 보면서 그 가운데서 나를 대입시키지 못하고 그러면 성경 말씀 그냥 기록된 히브리인의 역사로 예수님 이야기의 역사로 끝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경을 보든지 창세기를 보든지 요한계시록을 보든지 뭐 오늘 시편을 보든지 그 안에 내가 들어가 있을 때 그 고백이, 그 감사가 내 고백이고 내 감사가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그 사람들, 그 믿음의 선진들의 그 어떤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아, 내 인생에도 이렇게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때 그 시절 그 상황 속에서 내게 이렇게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내가 어릴 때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목자가 되시고 이렇게 다스려 주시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이걸 여러분 우리가 깨달으면 뭐 성경 구절구절이 어디를 펴도 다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고 막 주님을 향한 찬양이 되고 이 복이 되어지는데, 아, 그건 뭐 아브라함의 얘기고, 그건 뭐 베드로의 얘기고, 아, 그건 뭐 바울의 얘기고, 아, 그때 얘기고 지금 얘기하고 나하고 무슨, 그러면 아무 은혜도 안 되는 거예요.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찬양을 받으실 유일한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온 세계 온 백성을, 만민을 오늘 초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도 이스라엘 사람과 이방인은 뭐 이렇게 막 구분되어 가지고 차별하고 이런 것이 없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가? 2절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 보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절 시작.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기 히브리 성경에는요, 우리 한글 번역에는 빠져 있습니다만 여기 접속사가 들어 1절과 2절 사이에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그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왜 만백성들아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나를 향하고 우리를 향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인자라는 단어의 뜻이 여러분 뭐죠? 자비롭다, 자애롭다, 마음이 어질다. 이걸 여러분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얘기해요. 헤세드. 이것도 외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헤세드. 그 다음에 여러분 진실이라는 단어는 참되다, 그런 거 아니에요. 거짓이 없고 바르다, 이게 진실이거든요. 그 단어는 에메트라는 단어, 에메트. 헤세드, 에메트. 오늘 또 헤세드와 에메트만 기억하고 가지 마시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 우리를 향한 자비와 그 사랑, 그 어지심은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종교의 신도, 뭐 종교의 신이 세상 종교 다 헛되지만 어떤 종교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고 뭐 비교할 수 없는 크신 인자하심이 우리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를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예배자로 부르시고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머니의 그 자비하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엄부자모 그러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육신의 어머니도 우리 자녀들에게 얼마나 자비와 그냥 너그러움과 이런 어떤 어진 이 성품을 가지고 엄마들이 그러잖아요. 이건 뭐 새 발의 피 정도로 하나님의 그 어떤 자비하시면은 감히 따라갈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그 진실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보다 와닿은 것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잖아요? 뭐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할 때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모세를 이집트 왕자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이 광야 생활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 또 40일 동안 먹이시고 입히시며 인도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하나님 허락해 주신 거, 조상들의 얘기고 자신들의 고백이다 보니까요, 우리에게 와닿는 이 헤세드라는 단어와 에메트라는 단어가 다르게 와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자비와 진실하심입니다. 자신의 손해를 보시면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언제까지나 참으시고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끝까지 진실한 사랑만을 베푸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양보하고 온갖 모욕을 다 당하시면서 우리의 머리로 지은 죄, 우리의 가슴 생각으로 지은, 우리 손발로 이렇게 행한 모든 것들을 다 사하시기 위해서 가시관을 쓰시고 옆구리에 창이 찔리시고 손과 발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비와 그 사랑과 한량없는 그 은혜, 오늘 우리는 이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내 삶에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내가 이미 받은 것을 생각하며 헤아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많은 감사를 표현하며 우리가 살아야 되지만 여러분 신앙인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그 자비하심과 그 진실하심이 크고 영원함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 모두가 믿을만하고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대해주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은 뭐로 마지막으로 외칩니까? 할렐루야로 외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라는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한다. 여호와를 기뻐하고 찬양한다는 뜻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에 참석한 우리 어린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노년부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에 여러분 가슴 깊이 감사하고 여러분 기억하고 간직하고 내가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삶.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내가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면 우리의 삶을 행복과 성공으로 끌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